자, 근의분리 2. 흥진아, 근의분리 2는 다른 명칭이 뭐야?
판축함.
그렇지. 판축함입니다. 판축함. 판은 당연히 판별식이고 축은 축을 말합니다.
함수의 축이라고.
축. 2차 함수의 이 축을 말합니다. 그러면 지안아, 함은 뭐겠노? 함? 함 사세요. 함을. 함 모르지 참.
예.
함 모르지?
네.
요즘 함지기가 없으니까. 결혼하기 전에 남자 집에서 여자 집에게 이게 선물을 하러 가. 남자 친구들이. 그래서 함지고 막 가서 이렇게 딱 하면 거기에 그 장모 되실 분하고 와가지고 한 걸음 오세요. 이렇게 오세요. 우리 집에 들어오세요. 이렇게 돈다발 놔주고 막 이렇게. 그래서 아, 네. 요즘은 그거 안 합니다. 함이 뭐야? 지환아, 함이?
함수.
그렇지. 함. 조금 이어졌으면 좋겠다. 함수값입니다. 함수값. 자, fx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일 때 a가 0보다 클 때, 즉 아래로 볼록일 때 이야기입니다. 아래로 볼록일 때 이야기야. 첫 번째 1번. 두 근이 p보다 크다. 그림으로 딱 그려보면 여기가 p고 이게 바로 두 근이야. 두 근. 평민아, 두 근이 뭐보다 크단 말이고? P보다 큽니다. 그럼 판축함이니까 첫 번째 판별식 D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왜? 두 근을 가져야 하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축. 병민아, 축식이 뭐야? 축식이?
마이너스 2a분의 2.
오, 어떻게 온다 그랬어? 근의 공식 보면 2a분의 마이너스 b 돼 있지? 그게 바로 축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a분의 b, 얘가 바로 마이너스 2a분의 b거든. 얘가 커야 돼? p가 커야 돼?
얘가
얘가 더 커야 되겠지. 얘가 p보다 더 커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함수값. 여기에 p를 넣었을 때 나오는 이 fp. Fp가 0보다 커야 돼? 0보다 작아야 돼?
커야 돼.
0보다 커야 됩니다. fp가 0보다 커야 합니다. 아, 선생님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 없어요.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이 그림을 그린 겁니다. 이렇게. 두 근이 뭐보다 크다고? P보다 크려면 첫 번째 두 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이 0 이상. 그 다음에 축 마이너스 2a분의 b가 p보다 커야 되고 마지막 함수값 fp가 0보다 커야 합니다. 진아 다 적었나?
아니, 못
오늘 그냥 집에 쉬었어야 되는데. 내가 주책 맞게 내가 눈치도 없이. 난 머리가 너무 좋아서 막 때려줘야 돼. 좀 나빠야 돼. 너무 좋아서. <gasps> 이거 잘난 체가 다 전 세계적으로 나가겠다. <laughs>
전 세계적이요.
베트남에서 내 강의 듣는다. 진짜로. 농담이 아니고. 선생님 조만간 60대기 전에 조만간 10년 정도 후에 베트남에 진출할 겁니다. 요번에 내가 가면 베트남 중학교, 고등학교 총 교과서가 총 28권이라더라고. 그거 다 사가지고 올 거예요, 이번에. 주문해놨어. 야, 교과서 한 권이 야, 진짜 싸더라.
얼마예요?
우리는 한 권이 얼마예요, 교과서?
만
교과서는 만 얼마 하진 않잖아.
그래도 적어도 9천
2,000원, 3,000원? 뭐 얼마나? 몰라, 하여튼 뭐인데. 그래서 500원, 500원, 500원.
500원이요?
그 종이 질이 정말 안 좋아. 비싼 거는 700원, 800원 정도 하고 거의 500원. 500원에서 700원, 800원 사이. 그 28권 사도 돈이 얼마 안 돼. 캐리어 값이 더 비싸. 캐리어를 사갖고 들어가야 돼. 그 들고 오지. 자, 지금 모 학생이 너무 멍을 때려서 잠깐 재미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안아 두 근이 뭐보다? P보다 크다 했으니까 뭐 남았노? P보다 작다가 남았지. 작다. 그래서 어이구, 얘를 두 근이, 이게 두 근 알파 베타인데 얘가 P보다 뭐란 말이고? 작다 이 말이야. 그러면 판축함에 의하면 첫 번째 판별식이 0보다 크나 같아야 되고, 두 번째 축 마이너스 2a분의 b가 P보다 어떤 놈 P보다 작아야 되겠지.
작아야 돼요.
작아야 됩니다. 마지막 디귿 함수값 FP, 여기에 FP가 임마가 FP인데 혜성아 이게 0보다 커야 돼? 0보다 작아야 돼?
작아야 돼요. 아, 커야 돼요.
위에 있는데? 크지, 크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외우세요. 이거 외운다고 해서 풀 수 있는 건 사실 아닌데, 근데 일단은 외우기라도 해야지. 병민아 이제 세 번째 뭐 남았노?
두 근 사이에 P가 있어.
두 근 사이에. 그렇지. 두 근 사이에 P가 있습니다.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라는 말이니까 이렇게 알파, 베타 사이에 뭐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P가 있더라 이 말이야. 그러면 기역은 필요 없습니다. 니은도 필요 없습니다. 어? 아까랑 어떤 너 근의 원리랑? 너 비교해보면 알겠지만 똑같습니다. 방향은. 디귿. 그럼 FP가 임마가 혜성아 FP거든?
네.
FP는 0보다 작아야 돼? 0보다 커야 돼?
작아야 돼요.
작아야 됩니다. 마지막 4번 혼합형.
1번과 2번이 혼합이 되면 기역, 니은, 디귿을 다 해야 되고 얘는 엄청난 노가다입니다. 노가다. 좀 이따가 우리 문제를 풀어봅시다. 1번과 3번, 2번과 3번, 1번과 2번과 3번. 한마디로 3번이 혼합으로 들어가 있으면 디귿 함수값 조건만 하면 되더라라는 겁니다.